안녕하세요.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진행하던 프로젝트가 접히게 됐습니다. 회사 자금 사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정리가 됐고 회사는 폐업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저는 다시 소속이 없는 상태가 됐고요. 개발하던 프로젝트가 빛을 보지 못하게 된 건 아쉽지만 나름 재미있게 작업했던 만큼 제가 맡았던 부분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조선풍 컨셉의 3D 액션 RPG였고 저는 언리얼 엔진 클라이언트 개발을 메인으로 담당하면서 기획에도 일부 참여를 했습니다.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주로 플레이어 캐릭터의 이동 모션과 공격 모션이 진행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볼륨이 있는 게임이다 보니 처음부터 게임 어빌리티 시스템으로 구조를 잡고 진행을 했습니다. 게임 어빌리티 시스템을 실제 프로젝트에 적용해보니까 세부적인 기능들이 이미 잘 갖춰져 있어서 생각보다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이어 캐릭터의 이동 모션은 라이라 프로젝트의 애니메이션 blueprint 구성을 참고를 해서 스타트, 스탑 같은 기능들을 구현을 했고 발도, 납도, 공격 같은 액션들은 몽타주로 처리를 했습니다. 언리얼 엔진 공부를 할 때 애니메이션 파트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기존에 완성된 애니메이션들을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터 분과 직접 소통을 하면서 기능을 함께 만들어 나가니까 원하는 느낌을 제대로 뽑아낼 수 있었어서 작업하는 내내 재미가 있었습니다. Procedural mesh를 활용해서 집단을 베는 기능도 구현을 해봤는데요. 조선이라는 배경에 어울리는 연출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기획하게 된 기능이었고 VFX와 조합을 하니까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레벨 기획이나 스토리 기획에도 참여할 기회가 있어서 예전부터 만들어보고 싶었던 이야기를 이번 프로젝트에 녹여보기도 하고 그에 맞춰서 레벨 구성도 직접 해볼 수 있었습니다. 한번 경험을 해보니 게임에서 기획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 그리고 기획과 개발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야 되는지 직접 체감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6개월 동안 진행했던 경험들을 영상으로 짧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쉬운 마음이야 크지만 어쨌든 프로젝트는 마무리가 됐고 저는 다시 1인 개발자로서 새로운 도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